캠 포함해서 훑어보겠습니다. 전체 다 순서대로 갑니다. 건축도시대학 건축학부 도시공학과 실내건축학. 자율은 유명하죠? 어, 서울캠퍼스, 세종캠퍼스. 그 다음에 사범대학 수학, 영어, 국어, 역사, 교육 있고요. 그리고 넘어가서 공과대학 전자전기부터 해서 신소재, 컴퓨터, 건설, 산업, 기계까지. 경제학부는 경제학부 일 점 구일 하나 있습니다. 경영대학은 경영학부 일 점 구사. 어, 괜찮죠? 그 다음에 문과대학 어, 국어, 불어, 영어, 독어 나란히 있네요. 어, 이 등급. 법과대학은 법학부 이 점 영삼 하나 있습니다. 예술대학은 예술학과 해가지고 하나 뽑았고요. 그리고 인문대학은 광고 홍보학부 캠퍼스까지 가야 돼요. 게임학부, 그죠? 여기 게임 소프트웨어 전공 사 등급. 과학기술대학에서 세종캠입니다. 건설, 건축, 뭐 소프트웨어까지 다 있고, 어, 세종캠에는 상경학부라고 하네요. 사 점 일삼 이렇게 나왔습니다. 그래서 전체 서울캠하고 세종캠하고 같이 이렇게 가는 건데.